이건 뭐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흰색 곰돌이입니다.
아, 흰색분들이
네, 유튜브를 켰는데요. 나 충전해야 돼.
아, 지금 흰색분들이 충전하고 있어요.
저 밖으로 나갈게요. 여러분, 잠시 무슨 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 누가 잡혔대요? 어떡해요?
저 살려주세요.
이미 잡힌 거예요?
곰돌이님 죽여줬어요.
저기에 잡혔구나. 살리러 갈게요. 오는데 술래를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충전기 연결 중이야. 진짜 뭐야.
살려주세요.
살았다. 오.
빨리 컴퓨터 해킹이요.
컴퓨터? 컴퓨터 어딨지? 컴퓨터 없는데.
저 술래 좀
술래가 만났어요?
수라 가만히 있어요.
술래가 가만히 있다고요? 와, 진짜 바보 아니야. 지금?
야수가 떠나. 야수가 게임을 떠났어요.
와, 야수가 떠났다. 어떡해. 와, 야수 떠났다. 시설 탈출에 실패했어요. 생존자. 에구, 에구. 아이고.
저에게 진주 가져와 주세요.
저 지금 보면 제가 더 세련됐어요.
아니요, 저는
왜냐면 옷도 그렇고 저희가 더 세련됐어요.
님 망치도 샀어요?
옷 망치를 사요.
님 어디? 아, 저분이. 안녕하세요, 흰색분들이.
아, 진짜 이게 뭐야. 이 마지막 판이겠습니다. 마지막 판 한 판 더 하고 나서 끝나도록 할게요.
네, 이거
저도 밝은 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2명만 신청하면 이거 좀 위험한데.
뭐 하겠습니다.
이번엔 어두운 데로 갑니다. 5명이 모두 다 신청했습니다.
그럼 100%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점프맵. 저 이거 점프맵 고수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흰색분들이. 크리스탈
크리스탈 동굴, 동굴, 동굴.
저 얼공은요, 진짜 천명자도 하겠습니다.
생존자가 되었대요.
임생존자 아니죠?
야수의 눈을 피하세요. 컴퓨터를 해킹해서 출구를 여세요. 잡힌 생존자를 구출하세요. 뭐, 뒤에 뭐 있었는데 못 읽었어요.
와, 이거 무섭다.
와, 이면 무섭다.
저한테 오세요.
여기가 문 여는 데고 어두우니까 갑자기 야수가 나타날 것 같아.
오, 저기 여자분이 있는데 여자분이 저걸 열러 가는 것 같습니다. 저도 저걸 열러 여자분을 따라갈게요. 최승우 있어요. 오, 이 방이다. 됐다, 됐다. 오, 이미 한 사람이 해킹하고 있습니다.
오빠 좀 살려줘. 잡힐 것 같아, 오빠. 잡혀서.
우리 지금 이거 하고 있거든. 와, 술래 저거 뭐냐? 술래 저거 잡아서 끌고 오는 거. 지금 술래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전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컴퓨터 다 해킹해야지 수 있어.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지금?
저 지금 엄청나게 해킹 중이에요.
님 어디 있어요?
저 지금 해킹 중이에요. 님 술래요 설마?
아니요? 절대 아니죠.
흰색 곰돌이님 술래면 저 진짜 깨집니다.
저 술래 보지 않았어요?
다 많이 잡혔는데? 살려 가야겠다. 너무 많이 잡혔어.
아니에요. 지금 저쪽에 술래가 있어요.
곰돌이님.
술래가 저기 주변을 맴돌아요. 와, 이거 뭐냐? 소름 돋아. 갑자기 간전하고 싶어졌어요. 문을 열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걸 좀
살렸어, 살렸어. 아, 저분.
뭐야? 나 모르는 거 아니겠지?
저 살려줘, 흰색 곰돌이님 너만 남았어.
아, 진짜요? 저 지금 누구 살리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살리죠?
빨리 빨리 와. 2키 눌러, 2.
이?
2 있잖아요.
어디 이 키를 안 돼요.
아, 좋아. 아, 얘 얼어붙은 애네. 오빠한테 와. 오빠 살려야 돼.
얼어붙은 애구나. 그럼 얼어붙은 애는 못 살려요?
얼어붙은 애. 네. 게이지 많이 차고 있어요.
오, 많이 차고 있어요. 오, 어떻게.
아! 오, 살렸다, 살렸다.
오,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다행이에요, 여러분들. 살았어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상대편 얼어붙고 있어요? 상대편 얼어붙었어요? 술래가 좀 멍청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보기 불편하시죠? 와, 나 쳤어요. 저, 빼. 저 얼음 되고 있어요. 지금 제 앞에서 술래 지키고 있습니다. 어떡해요?
망했다.
망했어.
야, 저 이분 고수야. 55렙이야.
와, 쫄다.
고인물이시네.
울고 있어, 저거. 빠딱빠딱빠딱. 지금 벌써 영상 찍은 지 7분이 지났어요.
설마? 끝났어, 게임. 이겼어, 야수가.
저 얼어붙었어요. 와, 와!
야, 야수가 이겼네.
실패했대.
와, 야수 진짜 잘한다.
여러분, 실패로 돌아갔지만 언젠간 다시 또 할 겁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아예 여기 막 맞춰야지. 실제로 여기 맞춰야죠.
그럼 여러분 안녕.
여기 이렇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그럼 여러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안녕!